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발상 BSM 이백 발상 이 채널 무선 핀 마이크 개봉을 해볼 건데요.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던 게 그게 좀 음, 불안함이 있더라고요. 불안함이라면 어떤 거냐면은 어, 한 번씩 잡음이 켜져 버리는, 지직거리는, 어떤 원인은 그냥 지금 현재로 예측하기에는 뭐 배터리 파워가 좀 약해지면은 그러려나 이런 정도의 유추를 해볼 수 있겠는데, 어, 그런 식으로 어쨌든 잡음을, 아니 녹음을 하는데 잡음이 이렇게 한 번씩 날 때마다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 이십만 원 주고 샀는데, 음, 한 번씩 노이즈가 좀 끼기 때문에 그걸 좀 처리하든지 중고로 팔든지 아니면은 그냥 보조용으로 가지고 있든지, 배터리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발상을 한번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발상도 얘도 제가 느끼기로는 실제 제가 소유하진 않았지만 사용하는 거, 녹음하는 거를 봤는데 녹음 음질에 있어서 살짝 좀 아쉬움을 느꼈어요. 그냥 한번 했을 때. 그래서 제가 또 살짝 망설였거든요. 근데 어, 사이즈나 편리함 이런 것들이 왠지 자꾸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로 딱 나오는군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는 이제 쿠팡을 통해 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중고로 살려고 생각을 해봤다가 중고에는, 어, 줌 연결을 위한 유에스비 그렇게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어, 제가 이제 알아보면서 느꼈던 거는 이렇게 유에스비와 세 개로 돼 있는 요걸 통해서 장비 세 개를 충전한다 라고 보면 되겠죠. 마이크, 마이크, 수신기 이렇게 세 개가 있네요. 사이즈가 상당히 컴팩트합니다. 상당히 작아요. 그래서 얘로 충전을 하고요. 그리고 폰용이라고 되어 있죠. 수신기에다가 만약에 폰으로 할 때는 수신기에다가 폰용을 연결하면 되고요. 얘는 마이크의 하나의 핀 마이크, 얘도 핀 마이크, 얘는 aux mix로 되어 있고요. 얘는 aux로 되어 있네요. 아마 이게 카메라에 연결을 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선과 두 개의 핀 마이크, 충전선, 그리고 자체적인 오픈을 해볼게요. 야, 진짜 컴팩트하다.
와, 이걸, <laughs> 이걸 뜯는 순간 뭐 반품이나 환불은 뭐 그냥 어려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꽉 붙어 있네요. 잘라야겠어요. 와우, 정말 정말 스몰하네요. 컴팩트하네요. 뒤에 이거 부러지지 않게 조심히 써야 될 것 같고요. 충전 단자. 아, 이거 좀 이렇게 조금 아쉽다. 여기가 쇠로 이렇게만 돼 있다는 게 좀 아쉽네요. 버튼 두 개, 표지 램프. 제가 이제 이거 아쉬웠던 점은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는 거라서 충전 상태가 방전이 돼 있을 경우, 뭐 좀 장시간, 장시간 녹음을 해야 될 경우 배터리가 도중에 바닥나 버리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어, 걱정을 했었는데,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더니 여기 관계 되신 분이셨나요? 댓글로 오래 지속, 이게 오래 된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저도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어, 그래? 그러면 나도 뭐 살만 하겠는데? 이 생각을 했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녹음기가 있는데 녹음기도 되게 오래 가거든요. 아이고, 어떻게 구별하지? 뭐 구별할 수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구별할 수 있네요. 나머지는 뭐 구별할 수 있는 게 리시버라는 게 구별할 수 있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밖에 없다 싶네요. 야, 근데 이거는 정말 되게 매력이 있네요. 이 사이즈가 사이즈가 참 매력적이네요. 그래서 사이즈가 매력적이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충분히 마음껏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명이 얘기를 하면서 두 명이 얘기해서 한 명이 녹음을 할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자, 간단하게 이렇게 가방에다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걸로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면서 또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겠습니다. 제품 언박싱은 이렇게 해 볼게요. 아, 선 길이도 한번. 선 길이도 제가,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도 이런 선 길이도 궁금하더라고요. 선 길이가 얼마나인지. 네, 아우, 충분하네요. 네, 충분히 어, 이걸 주머니에 넣고, 주머니에 넣고 목까지 올라오는 길이는 충분해 보입니다. 뒷주머니에 넣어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은 충전부터 하고 또 사용하면서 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